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541면입니다. 구약성경 541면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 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실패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르호보암을 이어 유다를 다스린 아비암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는 아버지 르호보암을 이어 왕이 되고요, 유다를 다스리며 3년 동안 왕의 자리를 지키게 됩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을 왕으로 다스리게 돼요. 여러 자료를 통하면 아마 일찍 어떤 일로 죽게 된 그런 이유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르호보암은요, 이전의 조상들보다 더 큰 열심으로 죄악된 길을 걸어갔음을 우리가 어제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럼 아들 아비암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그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라고 아비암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비암은요, 아버지 르호보암의 죄악된 길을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쉽게 말하면 보고 배운 대로 살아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다윗의 마음과는 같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짧은 3년이라는 이 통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형제의 민족인 북이스라엘과 끊임없이 전쟁이 계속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비암에 대한 이 기록이 짧은 내용인데다가 그 내용 역시 아버지 르호보암과 똑같습니다. 아무 차이가 없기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하여 보아야 할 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은 아비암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라는 표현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뭔가 그 이후에는 반전의 내용이 있음을 암시하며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4절의 내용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4절 보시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 한글 성경에는요, 이 4절의 말씀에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으나 여러 영어 성경이나 원어 히브리어 성경을 보시면 이 4절의 시작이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접속사로 4절이 시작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3절, 4절의 말씀은요, 아비암이 아버지 르호보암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이 아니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 등불을 주시어 그 왕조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솔로몬으로부터 이어지는 그 죄악된 왕들의 그 모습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다 라는 다윗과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는 그 하나님을 기록한 말씀이에요. 온통 죄악된 기록밖에 없는 이 어둠과 같은 내용 가운데 한 줄기 빛과 같은 그 등불을 비춰주시는 그 말씀입니다. 대를 이어 내려오는 죄악의 뿌리, 솔로몬으로부터 르호보암에 이르고 또한 아들 아비암까지 이르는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끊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솔로몬도 실패한 왕이었고 르호보암도 실패한 왕이었고, 실패 정도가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아비암 역시 그 짧은 3년의 시간이지만 그 역시 실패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우리의 실패를 넘어서는, 우리의 실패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실패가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이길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늘 넘어지고 실패합니다. 죄를 지어요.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해도 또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런 죄된 모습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중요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보다 더 크고 놀라운 우리의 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변화시키지 못할 영혼은 없으며 이 땅에 하나님이 구원하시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영혼을, 먼저 사람을 포기해버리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죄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늘 반복되는 인간의 죄악된 모습보다 더 강력하고 영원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잘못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자칫 잘못 해석하고 적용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그냥 내버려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시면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 다윗을 기록하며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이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런 다윗 때문에 죄악된 너희의 모습이지만 내가 이 왕위가 이어지게 너희를 은혜로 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다윗이 하나님의 모든 일에 정직하게 행하며 어긴 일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어떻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그 죄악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를 없다 말씀하지 않으세요. 죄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를 보셔도요, 하나님이 죄를 괜찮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그 죄를 해결해 주시고 대신 죄값을 치루어 주시는 것이지 죄 자체를 없는 것처럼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을 보시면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괜찮은 죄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 죄는요, 함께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된 모습을 괜찮다라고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값을 친히 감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그 은혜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반드시 죄값을 물으십니다. 죄는 반드시 그 값을 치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았다고 죄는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인 다윗을 소개하면서도 그가 하나님 마음에 합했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다라고 말하시며 단 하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것, 그것을 결코 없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고 그 다윗을 설명하면서도 그 죄악을 분명히 기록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의 죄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오늘날까지 죄는 반드시 죄값을 치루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이 영원하도록 은혜로 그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은요, 다윗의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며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4절이 말하는 다윗을 통하여 주신 등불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밝게 타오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등불로 표현된 그 다윗의 등불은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뛰어넘을 수 있는 죄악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에서 옮기신 정도, 우리의 죄를 소멸하신, 사하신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신분 자체를요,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요, 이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분 자체를요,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주신 그런 은혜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는 권세요, 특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 죄악된 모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죄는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욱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우리의 죄, 우리의 실패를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의 부족함, 나의 죄악된 그 모습에 갇혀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